이거 뭐고 내 기분 나쁘면 쳐받아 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중심이다. 어? 내가 세상의 중심이래. 많은 사람들이 태양이 떠가지고 동쪽에 떠서 서쪽으로 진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뭐였어요? 태양에 비하면 어? 태양 속에는 1억 5천 개 정도 지구를 집어넣는다 했어요? 진짜 아무것도 아닌 지구를 가지고 지구가 태양을 돌고 있는 것이었다고. 근데 세상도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서 그가 세상의 주인이고 내 생명의 주인인데 사람들은 자기가 주인인 것처럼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사람이 자기 생명 가지고 인생을, 자기 욕심껏 인생을 살기 때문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만물을 지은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소유인데 사람이 사람을 위해서 욕심을 부리고 사람을 위해서 만물을 사용하다 보니까 파괴와 문명의 이름으로 세상이 이렇게 더러워지고 지저분해지고 망가지기 시작했어요. 고기도 적당히 먹어줘야 되는데 그야말로 너도 나도 죽게 살기로 먹어야 되니까 풀들을 소를 키우다 보니까 풀들을 다 먹어치우고 풀들을 다 먹어치우니까 세상이 온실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세상이 자기 욕심대로 살다가 보니까 사람이 걷잡을 수 없는 데까지 와버렸어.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고, 아니, 자기가 주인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생각할 것 같으면 산다고 하는 것에 있어서 좀 더 사람이 겸손해지고 그럴 텐데 자기가 주인이니까 지 내키는 대로 멋대로 인생을 살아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논쟁을 좀 해야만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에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이렇게 했으니까 창조란 말과 창조의 반대는 뭐겠어요? 뭐 우연이겠지. 어쩌다 보니 만들어졌다. 우리 교회에 그 고대 철학과 대학원을 졸업한 친구가 있습니다. 뭐가 굉장히 논리적이고 굉장히 데카르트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고, 하이데거 참, 하이데거 연구를 많이 한 사람인데, 이제 같이 토론을 하는데, 그럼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졌어? 했으니, 그냥 거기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당신 살고 있는 하숙방에 그냥 거기 있었던 것이 한 가지 말씀 나한테 말해주겠어? 그냥 거기 있었다는 말이 어떻게 말이 되는 얘기냐. 상식이 안 통하는 말을 가지고 그걸 진지하게 믿고 있었대요.
세상은 우연히 무엇인가 생명체가 만들어졌고 그 생명체가 진화의 진화를, 돌연변이의 돌연변이를 거듭해서 이런 세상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제 굳이 믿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이런 우연을, 이 진화론을 과학이라고 믿고 창조론을 신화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론이라고 하는 것과 법칙이라는 것의 차이를 혹시 아십니까? 법칙은 물건을 떨어가지고 10번을 떨어뜨리면 10번 다 떨어지면 뭘까요? 중력의 법칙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10번 떨어졌는데 한 번 올라가 버려서 법칙이라 안 하고 뭐랄까요? 가설이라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더라. 그럴 줄 모른다. 이렇게 할 때 그런 가설을 뭐라 하냐면 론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진화론 이렇게 말하죠. 진화론이 과학일까요? 아닙니다. 가설입니다. 예? 가설. 이것을 과학이라고 믿는 것은 여러분의 순수한 착각입니다. 네. 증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생물체가 우연히 만들어진 것을 증명을 할 수 있으면, 우연에 의한 우연한 기원이 맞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진화론이 맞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일이 절대 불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갑자기 개가 말이지 소로 바뀌는 일이 생겼다든지 사람이 원숭이로 바뀌는 일이 생겼다, 원숭이가 사람이 되었다, 이런 것이 증명이 되면 아, 그건 진화 법칙 이렇게 말하는데 그런 것이 단 한 가지 있으면 제가 온 재산을 다 팔아드리겠습니다. 가능하지도 않고 존재하지도 않았고 화석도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연을 사람들이 과학적에 믿는 것은 이상한 일이죠. 세뇌가 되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만물, 이 나한테 주어진 생명까지 이것을 우연이라고 볼 것 같으면 사는 것은 그저 수수께끼입니다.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렇게 물으면 뭐 알이 먼저다. 그럼 알을 누가 낳냐? 닭이 먼저지. 닭은 어디서 나왔니? 알에서 나왔지. 이러면서 평생 싸워도 답이 나올까요? 안 나옵니다. 창조자를 인정하고 나면 아주 간단하지. 닭이 먼저지 이거야. 근데 이런 바보 같은 수수께끼를 그들이 무슨 진지하게 그렇게 해다는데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제가 딛고 있는 땅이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모르고 이고 있는 하늘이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고 하나님 존재하냐 안 존재하지 않냐 이따위 생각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하늘과 땅을 만드셨느니라 했습니다. 태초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에너지를 말하는 것이고 하늘, 땅, 공간과 물질을 얘기합니다. 창조하시니라 운동력을 말하는데 놀랍게도 이것이 물리학을 다루는 이 5가지 요소입니다. 그러니까 천지가 만들어진 것이 거저된 게 아니고 지금 물리학에서 다루고 있는 5가지 영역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한 말씀 안에 이것을 딱 포함시켜 놓은 거예요. 태초의 시간, 하나님이 에너지, 공간, 땅, 물질 창조하시니라 할 때 운동력, 이것이 다 모여서 만들어진 거예요. 창조란 말도 두 가지로 쓰여집니다. 하나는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어냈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있고요. 또 만든 것을 조성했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창조가 그렇게 금나와라 뚝딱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예? 하나님은 정교한 지혜를 가지고 물질을 만드시고 그 물질을 조성해서 사람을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다이아몬드하고 숯덩어리하고 그 성분은 단 1%도 다르지 않아 똑같습니다. 근데 한 개는 뭐가 될까요? 다이아몬드. 또 한 개는 숯덩어리 되는 거예요. 똑같은 그 원자 구조를 갖고 똑같은 그 성분을 갖고 있어도 어떻게 배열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것이죠. 하나님은 천지를 그 지혜로 만들어 놓으신 것이에요. 사람들이 굳이 믿는 것이 세상이 뻥 터져가지고 빅뱅이라고 하는 폭발에 의해서 이 구름들이 모여서 모여서 열이 식어서 식어서 지구가 되고, 지구가 점점 이렇게 아름답게 자기 자리를 찾아가가지고 이와 같은 이제 그 사람이 살기 좋은 곳이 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것은 일단 말이 잘 안 되는 얘기예요. 파르테논 신전이 지금부터 한 1000년이나 10,000년쯤 지나면 벌떡 일어서 가지고 근사한 건물이 될 것이다. 혹은 이 폐허가 되어진, 이 지진으로 폐허가 되고 원자폭탄 맞아가지고 이렇게 뼈다가 남은 건물들이 지금 일본에 가면 원폭 맞아가지고 폐허가 된 건물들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당한 것을 잊지 말자, 절치부심 해가지고 막 이렇게 전쟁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시는 이런 전쟁을 하지 말자, 뭐 이런 의미겠지요. 근데 이 건물이 갑자기 한 10,000년쯤 지났더니 근사한 건물로 바뀌었다. 믿으시겠습니까? 예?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리학의 기본 법칙은 복잡한 구조에서 단순한 구조로 해체돼가는 것이 물리학의 가장 기본적인 엔트로피 법칙이라는 것이죠. 근데 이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법칙을 거스려 그야말로 그냥 먼지가 쾅 하고 폭발해서 그 먼지가 모여가지고 땅이 되고 땅이 식어가지고 그 이제 물건들을 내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믿으려면 아주 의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laughs> 이렇게 또 이걸 이렇게 믿으려고 그러면 사람들이 작정을 하고 이게 분필이다, 이게 분필이다 이렇게 믿어야만 나중에 분필 말하는데 사실은 마우스야. 억지로 그렇게 믿으려고 들기 때문에 믿는 것이지 사실은 사실이 아닌 것이죠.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는 얘기인 것이죠.
이 사람이 미스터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나네. 다윈입니다. 다윈, 찰스 다윈. 이 사람이 남양군도 somewhere를 그야말로 배를 타고 지나가다가 폭풍을 만났어. 풍랑을. 배가 뒤집어질 듯이 막 하다가 그 두려움 가운데 하다가 배가 파손이 돼가지고 딱 다간 데가 어디냐? 남양군도에 있는 한 섬인데 세상에 그 섬에 들어갔더니 저게 인간인가 원숭인가 알아보지 못할 만큼 집도 절도 이름도 없는 사람들이 모여 살았어. 저걸 보고 드디어 발견했다. Missing link를. 하나님과, 아니 신과 사람, 인간과 그 원숭이 사이에 있는 드디어 creature를 발견했다. 아, creature 아니구나. 그런 한 종을 발견했다. 이래가지고 나가가지고 쓴 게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입니다. 종의 기원이라는 단어를 여러분들이 혹시 영어책을, 영어로 된 것을 가지고 읽을 수 있으면 보면 거기에 어떤 분이 연구를 잘 하셔가지고 관찰해서 쓴 게, 확인한 게 뭐냐면 if라는 단어가 대략 한